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의 저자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신약 성경의 책들은 실제로 바울이나 베드로 같은 인물들이 쓴 것일까요? 오늘은 미국의 저명한 신학자 바트 어만의 위조된 성경을 통해 성경 속 일부 문서가 위작의 가능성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일. 성경 저자의 논란. 기독교 전통에서는 신약 성경의 많은 책들이 사도들이 직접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바트 어만 교수는 이러한 주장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는 신약 성경의 일부 책들이 실제 저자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 쓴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왜 누군가 성경을 대신 써야 했을까요? 예를 들어 우리가 유명 작가의 이름을 빌려 책을 출판한다고 생각해봅시다. 그 책이 더 신뢰를 얻고 많은 사람들에게 읽힐 가능성이 높겠죠? 초대 교회에서도 이러한 방식이 사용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신약 성경 속 위작 사례. 어만 교수는 신약 성경의 몇몇 서신들이 사도들이 직접 쓴 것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디모데전후서, 디도서, 베드로후서를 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모든 편지를 직접 쓴 것이 아닐까요? 사도 바울이 쓴 것으로 전해지는 서신들 중 일부는 그의 문체와 신학적 사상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바울이 직접 쓴 것으로 확실한 로마서나 고린도전후서와 비교해보면 디모데전후서는 문체가 다를 뿐만 아니라 여성과 지도력에 대한 입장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후대에 바울의 이름을 빌려 누군가 쓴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삼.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그렇다면 왜 초대 기독교 공동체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바트 어만 교수는 세 가지 이유를 제시합니다. 일. 권위를 얻기 위해 사도의 이름을 사용하면 그 문서가 더욱 신뢰받을 수 있음. 이. 신학적 논쟁을 유리하게 이끌기 위해 특정 사상을 정당화하기 위해 위작 문서 작성. 삼. 복음 전파를 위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기 위해 유명 인물의 이름을 차용. 그렇다면 성경을 믿을 수 없다는 뜻인가요? 이쯤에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성경이 일부 위작을 포함하고 있다면 기독교 신앙 자체가 흔들리는 것일까요? 어만 교수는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성경이 인간의 손을 거쳐 기록된 역사적 문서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오히려 신앙을 더욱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사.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 위조된 성경은 성경의 저자와 그 형성 과정을 보다 깊이 이해하도록 도와주는 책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단순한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 그 맥락과 역사적 배경을 고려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신약 성경의 저자 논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성경을 바라보는 태도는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나눠주세요.